R-flow는 전문가들을 위한 예측 모델 개발 플랫폼입니다. 보다 강화된 기능의 전문가용 플랫폼 R-flow를 이용해 데이터를 진단, 분석하고 모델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R-flow 실행 후 Analysis Workflow를 선택하여 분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왼쪽 task 목록에서 Input Task를 선택하고 가운데 workflow에 drag and drop 형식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오른쪽에서 분석할 데이터를 선택하고 데이터에 따른 옵션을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고객 데이터와 보험 데이터 두 개를 가져옵니다. 두 개의 task를 선택 후 상단 Run Selected Task를 클릭하면 task가 실행됩니다. Task의 실행 상황은 하단 왼편 Workflow Execution Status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ask 실행으로 만들어진 데이터는 Command Right Tab, 알엠 Python Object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 데이터와 보험 데이터를 병합하여 하나의 분석 데이터로 생성하기 위해 task 목록에서 Data Join을 선택하고 가운데 workflow에 drag and drop 형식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Input task와 Data Join task를 연결합니다. Data Join task를 선택 후 상단 task를 실행합니다. Command Right Tab, 알엠 Python Object에서 두 개의 데이터가 하나의 데이터로 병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디에이를 통해서 분석 데이터 진단 및 프로파일링을 수행합니다. 먼저 이디에이 리포트를 실행하여 탐색적 데이터 분석 보고서를 생성 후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Descriptive, Plot, Missing Data, Duplicate Data, Correlation Analysis 및 Pivot Analysis를 통해서 데이터를 진단, 분석합니다. 이디에이 분석 후 분석 결과에 따라 데이터 전처리를 수행합니다. 우선 missing 데이터를 제거하기 위해 왼쪽 task 목록에서 Missing Values를 선택하고 가운데 workflow에 drag and drop 형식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Missing 데이터 제거 후 Data Value Range 조정을 위해 Min Max Scalar task를 왼쪽 task 목록에서 가져와 이전 task와 연결합니다. 분석할 데이터 전처리가 완료되면 모델을 지정한 뒤 학습을 수행합니다. 왼쪽 task 목록에서 Support Vector Machines와 Decision Tree 카드를 가져와 이전 task와 연결합니다. 각 모델의 분석 데이터와 학습 모델명 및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를 설정하고 모델 옵션을 설정한 후 task를 실행합니다.
Workflow Result 탭에서 각 모델의 학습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nfusion Matrix나 Overall Statistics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모델에 한해서 모델 학습 시 각 변수의 중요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task 목록에서 Variable Importance를 가져와 이전 task와 연결합니다. Workflow Result 탭에서 변수 중요도를 확인합니다. 모델 학습이 완료되면 학습된 모델을 파일로 저장합니다. Save R Object task를 왼쪽 task 목록에서 가져와 이전 task와 연결합니다. Save R Object Task 옵션을 설정한 뒤 task를 실행합니다. Task 실행 후 서버에 저장된 것을 확인합니다.